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국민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국민연금 관련돼서 추납 십이월에 신청해서 일월에 납부하면 양자 만족이다. 소득대체율 사십삼 퍼센트 먹고 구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래서 거기에 그러한 편법을 없애고자 법이 제정됐습니다. 그런데 법이 개정이 됐죠. 제정이 되면서 공포가 됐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자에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오일 전에 또다시 국민연금 추납을 양자 만족을 느끼기 위해서 양자 모두 편법을 써서 이익을 보기 위해서 십일월 달에 분납을 신청해서 분납을 공포 전에 신청한다면 일월 달에 완납하더라도 구 퍼센트 낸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하다 보니까 황당하기 짝이 없는데 어쨌든 간에 십일월 이십오일이 지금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납부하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요 추납을 한다. 그러면요 십일월 달인데 지금 신청을 해서 십이월 달에 내든 아니면 일월 달에 내든 여기에 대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 신청을 한다. 공포 이후에. 그러면 지금 신청하면요 그 보험료를 구 점 오 퍼센트 내는 게 아니에요. 현재도 구 퍼센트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년도 일월 달에 내는 것만 구 점 오 퍼센트라는 겁니다. 분납을 만약에 한다면 가령 십일월 달에 신청해서 분납을 했다. 그러면 십이월 달까지 내는 것은 구 퍼센트예요. 하지만 일월에 내는 것은 어떻습니까? 구 점 오 퍼센트라는 것이죠. 하지만 또 십일월에 신청해서 증납한다 그러면 구 퍼센트입니다. 십이월에 신청해서 증납해도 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십이월에 신청을 했는데 증납을 하지 않았어요. 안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일월 달에 납부하는 거로 얘가 인정을 해서 일월 달 고지서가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때는 구 점 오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구 점 오 퍼센트로 뗀다는 거 아닙니까? 내야 돼요. 일단 황당하기 짝이 없지만. 그런 다음에 나중에 영 점 오 퍼센트 돌려준다는 거 아닙니까? 십이월에 낸다면, 만약에 십이월에 신청을 해서 일월 달에 낸다면 구 점 오 퍼센트가 맞는데요. 고지서도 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이월에 신청했는데 구 점 오 퍼센트 고지서를 받았어요. 구 점 오 퍼센트 내야죠. 그러나 십이월에 냈다. 그러면은 구 퍼센트인데 구 점 오 퍼센트니까 영 점 오 퍼센트 다시 돌려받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정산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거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법이 공포됐다고 해서 무조건 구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좋습니까? 당연히 추납은 십일월, 지금 십일월이잖아요. 십이월 무조건 지금 즉시 최고보험료로 납부하세요. 증납, 완납하세요. 분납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구만 원 내면 안 된다는 것, 이 말은 또 안 해요. 최고보험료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백십구 개월을 최고로 그 많이 내서 최고로 많은 연금을 받아야 되는데, 최고의 환급을 받아야 되는데, 그리고 최고의 장애보장, 무료공짜 장애보장, 장애연금, 무료공짜 사망보장, 유족연금을 받아야 되는데 그 기회를 놓친다는 거 아닙니까? 개인도, 부부도, 가족도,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넣으셔야 됩니다. 지금 십일월 달, 십일월이 안 된다면 십이월이라도 넣어야 됩니다. 십일월과 십이월 어느 게 좋냐고요? 둘이 똑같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십일월에 내는 것이 더 좋습니다. 여차해서 못 낸다면 십이월에 내야 되겠죠. 그런데 또 황당한 것이 있습니다. 내년도 삼월 달에 정기예금 만기가 와요. 적금 만기가 와요. 그때 내겠습니다. 안 됩니다.
소탐대실이죠. 해지하세요. 지금 내세요. 바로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요. 지금 법 개정 공포로 공포됐기 때문에 이제 그 추납을 하게 된다면은 십이월에 만약에 한다면은요, 구 점 오 퍼센트로 고지서가 날라온다. 그래서 구 점 오 퍼센트를 일월 달이면 내야 돼요. 하지만 십이월에 당월에 냈다. 그러면 구 점 오 퍼센트를 내지만 영 점 오 퍼센트는 돌려받는다는 거, 그거 반드시 아셔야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추납. 그거랑 관계없이 십일월 달에 증납, 완납, 분납하지 말고 완납하시고 최고보험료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그 임의가입자나 임의계속가입자나 기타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요, 최고보험료를 낼 수가 있습니다. 최고보험료 올려서 내세요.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하지만 임의가입자나 그 임의계속가입자는 기본적으로 추납은 A값의 한도다 보니까 이것은 프리랜서 영업을 통해서 그 지역가입자로 전환시켜서 내는 것이 가장 좋겠죠. 감사합니다.